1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1번님이 생각하시는 그분의 외모 이상형을 볼게요. 이분은 얼굴보다는 몸매가 예쁜 것을 좀 더 선호하시는 스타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기 보시면 특히 좀 다리 라인을 보시지 않을까 싶어요. 각선미가 예쁘신 분을 좋아할 것 같은데요. 다리가 길거나 혹은 늘씬하게 잘 빠지신 분을 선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뭔가 커리어 우먼 같은 성실하고 차분한 느낌의 분을 좋아하실 것 같고, 뭔가 아픔이 있어 보이는 모성애나 부성애를 자극하는 그런 분위기를 가지신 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그분의 성격 이상형을 보면은요, 굉장히 사랑이 넘치시는 그런 사랑스러운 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 사랑을 위해서라면 뭐든 다 할 것 같은, 다 퍼줄 것 같은 그런 사람, 로맨틱하고 감성적인 분, 마음이 넓고 다정하고 자신을 다 품어줄 것 같은 그런 사람을 원하신다고 하네요. 그리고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와주는 사람한테 마음을 좀 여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이분은 좀 외모보단 성격을 중요시하는 분이 아닐까 싶네요. 그분이 보는 1번님의 매력을 보면요, 작은 거라도 베푸고 나눌 줄 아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근데 또 우유부단하지 않고 굉장히 냉정하게 판단할 줄 알고 책임감도 강한 그런 분이라고 생각하신대요. 그리고 1번님이 감정 기복이 좀 심하거나 아니면 좀 뭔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매력적으로 보인다고 하네요. 뭔가 의도를 했든 안 했든 간에 1번님이 좀 밀당 같은 걸 하셔서 이 상대방 분을 조금 혼란스럽게 만들지 않았나 싶네요. 1번님에 대한 그분의 마음을 보면은요, 뭔가 좀 만족스럽지 않은 모습인데요. 여기 그림을 보면은 이 인물이 이브인 것 같은데요. 바구니에 사과가 담겨 있지만 이 사과에 만족을 못하고 선악과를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죠. 아마 이 선악과가 1번님인 것 같은데 1번님이 탐이 나긴 하지만 탐을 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보조카드 뽑아봤는데요. 역시나 사실 너무 갖고 싶은 사람이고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고 이 관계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고 싶다, 이런 생각이 보여지는데요. 근데 뭔가 1번님과 함께하기는 너무 힘들 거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경쟁자가 많거나 아니면 이미 1번님한테 다른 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런 갈등이나 힘든 여정을 헤쳐나가서 1번님과 함께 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속 갈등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그 마음을 표현을 못하고 혼자 꽁꽁 숨기고 계신 것 같아요. 갖고 싶지만 감히 가질 수 없는 사람, 탐내면 안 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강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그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를 보면요, 한마디로 말하면 밀당을 잘 해야 한다고 하네요. 잘해줄 때는 굉장히 다정하게 잘해주시고 때로는 모성애도 발휘하시면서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만들었다가 가끔씩은 나를 좋아하는 것 맞나 싶게 조금 시큰둥한 태도를 보이시거나 그분과 상관없이 친구들과의 모임을 즐기면서 그분을 잠시 잊는다거나 해서 1번님의 부재를 느끼게 하시면 얘가 왜 이러지 싶은 생각이 들면서 온통 1번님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상 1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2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2번님이 생각하시는 그분의 외모 이상형을 볼게요. 뭔가 좀 안정적으로 생기신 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Four Pentacle, Four Wands 이렇게 숫자 4가 두 개가 나오거든요. 숫자 4는 안정, 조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특별히 뛰어난 외모가 아니어도 이목구비 배치가 잘 되신 분, 조화가 잘 이루어지신 분, 보고 있으면 편안한 그런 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은 성형미인보다는 자연미인 쪽을 더 선호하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좀 앙 다문 입이라든가 또렷한 눈망울이라든가 표정은 자기 주장이 또렷하고 쉬워 보이지 않으면서도 청순하고 여린 이미지를 가지신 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의 성격 이상형을 보면은요, 다정하고 편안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뭔가 비밀스러운 그런 부분이 있는 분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과거에 상처가 있어 보이는 그런 뭔가, 여기 좋아하는 외모도 그렇고 성격도 그렇고 뭔가 좀 아픔이 있어 보이는 그런 사람한테 끌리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뭔가 너무 어둡고 침침하진 않고 겉으로는 밝고 다정하고 상냥하고 순수함도 있고 이런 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 한마디로 약간 캔디 같은 캐릭터? 그분이 보는 2번님의 매력을 보면은요, 좀 좋은 배우자감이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난관이 있거나 어려움에 처해도 잘 극복해 나갈 것 같고 힘든 상황에서도 쉽게 포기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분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뭔가 벗어나고 싶어도 2번님의 생각에서 벗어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2번님에 대한 그분의 마음을 보면요, 두 분 뭔가 좀 사이가 멀어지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결혼까지 생각했다가 멀어지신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뭔가 2번님의 부재로 조금 힘들어하는 모습이에요. 만약 헤어지신 분이 아니라면 관계가 진척이 되지 않아서 힘들어하는 것일 수도 있겠네요. 마음이 좀 가난하고 힘이 들고 외롭다고 하네요. 그래도 2번님과 함께하고 싶다고 생각하시고 진심으로 좋아하는 마음도 있으시고 2번님과 다시 제대로 시작해보고 싶은 마음도 강하세요. 어떻게 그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를 보면요, 이미 이분은 2번님을 많이 좋아하시는 모습이라서요, 그냥 조금 기다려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딱히 뭔가를 하지 않아도 그냥 2번님은 그냥 2번님 생활에 충실하고 혼자서도 잘 사는 모습 보여주고 자신의 일 열심히 하고 그러고 있으면 상대방 분이 알아서 다가오시지 않을까 싶네요. 이상 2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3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3번님이 생각하시는 그분의 외모 이상형을 볼게요. 이분은 몸매가 예쁘신 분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딱 보면 우와 죽인다 하는 그런 외모를 가지신 분, 그리고 좀 퇴폐적인 그런 이미지, 그냥 딱 보면 섹시하고 새끼 있으신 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분의 성격 이상형을 보면은요, 진짜 좀 나쁜 여자 스타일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뭔가 도도하고 쉽게 마음 주지 않고, 그러면서도 또 뭔가 자기한테 다 맞춰줘야 되고 꼼짝 못하게 하는 그런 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 뭔가 좀 매번 나쁜 여자한테 당하고 상처받고 이러면서도 약간 이런 여자한테서 못 벗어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이분은 뭔가 좀 이 성격보다 여자의 외모에 반하는 스타일이 아닌가 싶어요. 그분이 보는 3번님의 매력을 보면요, 좀 차분하고 생각이 깊으신 것 같아요. 뭔가 좀 돌아서면 다시 생각나는 그런 사람? 좀 멀어지면 다시 생각나고 궁금해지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성적인 그런 끌림도 느끼시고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3번님에 대한 그분의 마음을 보면요, 마음의 균형을 잡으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생각이 쉽게 끊어지지는 않는다고 하네요. 여기서도 그렇잖아요. 자꾸 생각나게 만드는 사람. 지금 이분도 자꾸 생각이 나긴 나는데 이 마음이 뭔지는 잘 모르겠다 이러신 것 같아요. 그냥 3번님 마음을 잘 모르겠다, 3번님이 궁금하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 두 분은 뭔가 알게 된 지 그렇게 오래된 사이가 아닌 분들이 많을 수 있겠는데요. 아직까지는 마음이 막 크다기보다는 호기심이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 궁금하고 알고 싶고 돌아서면 생각나고 이런 마음이지 않나 싶네요. 어떻게 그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를 보면은요, 이분은 좀 밀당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만나실 때는 한없이 잘해주시고 다정하고 친절하게 마음을 표현하시고, 또 헤어지면 그분 생각은 잠시 접어두고 3번님 일에 충실하시고 뭔가 상대방 분이 아쉬움과 미련을 갖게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상대방 분이 애가 타고 3번님은 좀 더 바라게 되고 결국 적극적으로 다가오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상 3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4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4번님이 생각하시는 그분의 외모 이상형을 볼게요. 이분은 진짜 좀 전형적으로 예쁜 분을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딱 보면 한눈에 반할 만한 그런 사람? 그리고 좀 건강미 있으신 그런 분을 좋아하실 것 같고요. 운동으로 다져진 몸매라든지 균형이 좀 잘 잡힌 몸매, 이런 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눈이 높으시네요. 근데 또 이분은 운명적인 만남을 좀 믿으시는 분 같아요. 물론 외모를 보고 반하는 거겠지만 스스로는 그걸 좀 운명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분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그분의 성격 이상형을 보면요, 뭔가 좀 속이 깊고 조용하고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는 그런 분, 신비스러운 그런 성격을 가지신 분을 좋아하신다고 하네요. 그러면서도 다정하고 안정적인 면이 있고 주위에 사람이 많진 않아도 사람들한테 친절하고 두루두루 사람들하고 잘 지내고 순수하고 활동적인 그런 면이 있으신 분을 좋아하신다고 하네요. 그분이 보는 4번님의 매력을 보면은요, 굉장히 자신감, 자존감이 넘치시고 뭔가 그냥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매력을 가지신 분이라고 하네요. 현명하고 생각도 깊으시고 판단력도 좋으시고 4번님 말을 들으면 왠지 로또도 당첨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이시라고 해요. 거의 종교 수준? 4번님에 대한 그분의 마음을 보면요, 더 가까워지고 싶다, 관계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좀 갈등이 있으시네요. 두 분 관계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미 4번님한테 다른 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4번님이 인기가 너무 많으신 분이라서 경쟁자가 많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뭔가 어떤 관계를 발전시키기보다는 친구 사이로라도 잘 지내고 싶다, 4번님과 함께하면 즐겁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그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를 보면은요, 일단 뭔가 끝을 내셔야 한다고 하네요. 진짜 이미 다른 분이 있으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4번님 중에는. 아니면은 두 분 그냥 친구 사이로 지내고 계신다면 4번님이 과감하게 이 친구 사이를 끝내고 사귀자 라고 적극적으로 하셔야 할 것 같고요. 아무튼 지금 4번님과 상대방 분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는 정확히는 몰라도 이렇게 끝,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들이 많이 떴거든요. 데스 카드, 월드 카드, 그리고 이 펜타클도 끝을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뭔가 이 현재의 관계를 4번님이 과감하게 끝내고 새로운 관계를 시작해야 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4번님이 심적으로 많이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지금의 관계를 끝내는 게 4번님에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부담감이나 책임감 같은 그런 게 좀 있으시지 않을까 싶네요. 이상 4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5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5번님이 생각하시는 그분의 외모 이상형을 볼게요. 굉장히 활발하고 활동적인 그런 외모의 소유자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운동으로 다져진 몸이라든가 까무잡잡한 피부라든가 건강미 넘치시는 그런 분. 그러면서도 청순하고 단아하고 뭔가 속을 알 수 없는 신비한 분위기를 가지신 그런 분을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다음으로 그분의 성격 이상형을 보면은요, 감정이 풍부하신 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고요. 조금 우유부단해 보여도 순하고 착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분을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다정하고 친절하고 자신을 좀 희생하더라도 남들을 더 배려할 줄 아는 그런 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분이 보는 5번님의 매력을 보면은요, 일단 여기 이상형 카드와 같은 카드가 나왔어요.
청순하고 단아하고 신비한 분위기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 다정하고 친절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진짜 좀 알 수 없는 신비스러운 그런 분위기가 있다고 생각하시네요. 이 5번님의 매력은 이 상대방분의 이상형하고 많은 부분 일치하시는 것 같아요. 5번님에 대한 그분의 마음을 보면은요, 두 분 혹시 좀 갈등이나 싸움이 있으셨나요? 여기 갈등의 모습이 그려지는데요. 약간 고집스러운 마음, 지지 않으려는 이런 마음이 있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어떻게 이 관계를 주도권을 잃지 않고 지혜롭게 잘 이어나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5번님하고 잘해보고 싶긴 하지만 지고 들어가고 싶진 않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 여기 이상형도 그렇고 조금 보수적이고 권위적인 성격이 있으신 분이 아닐까 싶네요. 만약 두 분 사이에 갈등이 있는 게 아니라면 뭔가 좀 경쟁자가 많아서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고, 그 경쟁자들 중에서 어떻게 이겨서 5번님을 차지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것일 수도 있겠네요. 추가 카드를 뽑아봤는데요. 역시나 좀 뭔가 한 단계 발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혼자 생각이 엄청 많으신 것 같아요. 어떻게 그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를 보면요. 이분은 질투심을 자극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카드들이 전부 삼각관계나 경쟁 구도에 있는 카드들이 나왔거든요. 이 카드도 그렇고 여기 러브 카드도 여기는 삼각관계 모습이 보여지죠? 그리고 여기 식스 펜타클 카드도 두 사람에게 분배를 해주고 있잖아요. 좋아하는 마음을 너무 다 보여주지 마시고 그 5번님 주위에는 그분 말고도 다른 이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여전히 좀 신비스러움을 유지하면서 너 말고 다른 사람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서도 다른 이성보다 그분이 특별하다는 거를 아주 살짝씩 티는 내야겠죠? 다른 이성한테는 사탕 한 개를 주면 그분한테는 한 개 반을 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상 5번 리딩 마치겠습니다.